위도, 위도 한 대 맞.
다른 걸로 사게 리그였나? 리그 그런 걸로 나온다고 하- 했던 썰이 있었다.
들어가, 들어가. 야, 발 들어.
우와, 이거 리퍼다.
야야야야.
저기 궁이 더 빨리 찾겠는데?
위도 있나요?
야야야, 나 방벽이 없어. 야, 뒤에 뒤에
뒤에 리,
야, 뒤에 리퍼.
뒤에.
뒤에 리퍼!
나이스, 나이스. 응. 아, 나이스.
아, 예, 예. 아니, 아니, 아, 나이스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 우리 라인이 돌진으로 누구 죽는 줄 알고. 잠깐만, 잠깐만.
뒤에 자리야 있거든요? 뒤에 자리야?
아이고, 힐 밴.
헐, 벌써? 장난 아니야?
아, 개웃겨.
근데 얘네 공 많이 뺐다.
아, 아,
지금 우리 라자 차이 너무 심하다.
뽕빠게 뺐네.
저 궁이 아직도.
아, 아, 리퍼가 있어가지고 제가.
역시 다이아장. 역시 다이아장.
아까 우리가 눌려서 쟤 빡쳤잖아.
짬밥이.
어, 나이스?
아, 응?
바로 바로 가자.
나이스.
바로 가자.
바로 가는. 아니, 탱킹볼 나이스. 힐 밴 빠졌어요.
네네.
저 죽거든요?
아, 나 핑 써버렸는데. 일로, 일로, 뒤로, 뒤로, 뒤로.
아, 근데 이거 안 하는 거
안 되지.
야!
야! 뭐해.
누가 바로 깨요? 누가 바로 깨웠어?
전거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아, 깨었나요? 또 망치에 죽지 않았나요?
빨리
아니, 망령아 쓰고 캔 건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
했죠.
이거 핑,
아, 재운다고
그
감사핑 말고
말을 안 해가지고.
자리야
사과핑도 있어야 한다니까.
그 미안해요 스티커 있잖아.
미안해요. 그거 해야 돼.
그 전에 무슨 경기에서 누가 초월 쓰고 나서 그거 하던데.
들어와.
실수로 초월 쓰고 거기다 미안해요 이렇게 찍더라고.
리퍼 또 아래로.
가고 있어요.
아니면 이거 오른쪽 삼 층으로 해서 내려갈까요? 여기 라자에다가
아,
아, 그럼
리퍼 때문에 너무 힘든데. 리퍼 또 뒤돌았거든요.
뒤에 리퍼 있다.
죽겠다.
리퍼 뒤에 있거든요, 여러분.
그걸 뺐어?
가자, 가자. 라인,
아이고, 괜히.
라인 공 있을 것 같아.
아, 힐 밴.
저도 궁 있긴 한데.
아, 녹았어.
뒤에 리퍼가.
아,
얘네 두 명 없는데.
어, 이거 할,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아나, 아나 개피!
할만해.
킹만해, 킹만해.
우와. 아, 제발 살려줘! 자리야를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아나, 아나, 아나 뒤에
아, 힐 밴 왜 이렇게 잘 먹여.
뒤에, 뒤에,
아나!
아, 아, 힐 밴, 씨.
뒤에 라인.
저는 거점 먹고 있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반피. 야, 리퍼 떨어졌다.
파라, 아, 리퍼가 비빈다, 야.
아, 저, 이거 쓰면 안 돼. 안 돼.
나이스.
뒤에 한조 있어요. 뒤 계단에 한조.
적팀 망치 있을 거예요.
아, 소영 언니 너무 잘하는데. 오늘 좀 아닌 듯.
공 있는데 누구랑 해야지?
다인큐라서 그래요.
겐지랑 해야지.
다인큐라서.
저희도 다인큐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진짜 실질적인 그
네. 자꾸 우리 뼈 때려.
파라, 아니, 리, 자꾸 파라를 리퍼 뒤도는 소리가 앞으로 앞으로.
예. 뭐, 뭔 말인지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힐 밴이랑
방벽이
가자, 가자.
갔어요.
야!
나만 하지.
야, 잘 쏜다.
왜 아무도 없지?
없는데?
겐, 아, 겐지 죽었구나.
뚝배기 맞고 죽었습니다.
겐지 죽었구나. 아, 날려버렸다.
아, 루시우도. 아니, 뽕 딱 주려면 그 순간에 뚝배기 맞고 뒤짐.
여기 자리야. 얘 자리야 혼자다.
얘 뭐야? 얘 자리 뭐야?
자리야 죽이고 가자. 나이스.
나이스.
너.
어우, 야, 야, 야,
있나 봐.
유효 조심.
잠깐만.
와, 왜 유효가 여기서 나와?
야, 야, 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다 털림?
헐.
무슨 일이야?
개 파티다 이거.
아, 여기까지 조심해.
뒤로 와주실래요, 그냥?
튀어, 튀어. 도망쳐.
이거 해달라는데요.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해주세요.
난 잘, 써, 잘 싸요.
얘 뭐야? 얘 던지는데요?
공 있나 본데? 오, 지금 뭐, 지금 뭐. 돼지 컷. 돼지 포양. 아,
자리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좀.
아, 근데 우리 아나가 죽었어.
들어가서 그냥, 아, 루시윌 받아야 돼.
아,
야!
아, 뒤에 리퍼.
뒤에 한조 있네.
시울 힐.
뒤에 리퍼도 있거든요?
아.
염려.
마비.
음, 컷.
그냥 죽어라.
나 아니 근데 겐지 무빙 진짜 방금.
<laughs> 아까 도리도리.
아, 도리도리 존나 무빙 개오짐.
<laughs>
아니 씨발 저기는 자리야가 메인탱이야? 왜 이렇게 앞에 있어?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와?
모르겠어. 어, 리퍼 죽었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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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힐 밴 매겨봤는데.
저희, 저도 힐 밴이거든요. 아, 이건 죽었다.
야, 야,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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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거 못 피해요.
아, 한조가 진짜.
힐 밴 맞아 먹었어.
루시오가 비비했네요.
생각하면 죽겠다. 불가능. 불가능.
아, 저도 오늘 너무 못하는데?
거의 준비됐습니다.
안 돼, 우리 아나.
힐 밴, 힐 밴.
아,
제 자리야 힐.
잘해.
야, 이거 자리, 아.
야, 우리 다, 우리 다 힐 밴, 우리 다 힐 밴.
오케이.
저 방벽이 없어요.
얘 개피.
공 있다, 공 있다, 공 있다.
와, 헤드 맞췄는데 피가 안 줄어.
힐 가능? 자리야 힐 가능?
잠깐만, 나 총알, 나 총알, 나 총알.
저공 온이거든요. 이 자리야 죽이자!
먹어.
자리야! 개피!
잠깐만, 나, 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일단 둘이서 야, 나 맞았잖아!
아, 나 진짜. 아, 아, 연장.
이거, 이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이거 먹을 수 있어.
아, 우리 궁.
아니야, 근데 이거.
역시 궁을 한 번에
아니, 얘만, 얘만.
아, 이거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됐다, 됐다, 먹었다.
나이스. 아, 미친, 진짜.
아니, 저 다이아장 진짜 혼모노인데? 아니, 진짜 너무 앞에 있어.
아니, 한조? 한조 잘.
한조 개 잘하던. 위도도 잘하고. 이걸- 아, 제가 라인 할까요? 저 오늘 좀 상태가. 뭐 제가 딜러를 한다고 좋아질 것 같진 않습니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카바중씨. <laughs>
가봐.
이겼죠.
안녕 안녕.
지가 뭔데 커버 된다 만다.
이제,
아,
어, 있네. 걔 또 라자 리퍼 한 조합 똑같이 나오나 본데.
네, 똑같이 할 것 같아요.
한조, 한조도 있고.
한적한 감.
어. 삼 층에 있어요?
네, 오른쪽으로 들어간다.
어, 들어가거나 왼쪽으로 나오면 힐 불가능.
아니, 정면으로 온다.
나 그냥 정면으로 오는데?
아, 나 힐 밴 빠짐.
얘 노빠꾸네.
자리야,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이 층! 얘네 왜 다 따로따로 오냐?
아, 근데 얘, 얘네 여, 이쪽 오는데? 마법사, 마법사 다이아.
자리야 혼자 따로 가는데요? 어, 나이스.
일단 또 저기 위에 나이스. 아유, 아유.
어, 나 차! 나이스.
나이스.
에, 네, 정리 좀.
아, 우리
안돼, 안돼, 우리 너무 많아. 힐 밴 너무 많아.
루시우, 루시우 힐 밴인데.
아, 정리됐어, 정리됐어.
다시 빠지고.
다이아다. 아, 지 혼자가 혼모노야. 봐봐, 지금도 지 혼자.
아이고, 너무 나댔다, 저거.
야, 겐지, 겐지야.
아, 겐지.
아, 진짜.
아, 온다. 일 층으로 오는디?
야, 우리 루시우.
뭐야, 계단으로 가나? 야, 자리야 왜 여기 있냐? 자리야 뒤에 있어요.
다 여기.
자리야 뒤. 거점, 거점 자리야.
얘 혼모노야.
저 내려갈게요. 아, 이 층으로 다음 이 층 이거 뒤에 뒤에 한 뒤에 뒤에 봐봐.
이 층으로 와요?
네네.
힐 밴 빠졌어요.
아니, 라인은 라인도 지금 여기 근데 라인 혼자 있어. 미치겠네.
아, 이거 아프다. 아, 이거 아프다. 이거 아프다. 아,
아, 쟤 뽕 받아가지고.
아, 아 뒤에도 있어.
뭐야, 왜 여기서 오냐?
우리 한조 없어요?
아, 겐지 무리.
우리 한조 없다.
개피인데. 리퍼 개피거든요?
여기 아나 뭐야? 아나 뭐야? 이거 아나 뭐야? 어, 뭐야?
어, 당신 죽었어?
이게 죽으면 어떡해.
어?
뒤에 아나.
야, 씨.
그게 죽으면 어떡해.
아, 아나 개피인데 저밖에 없어요.
아이고.
그냥 뺄게요.
난리 났네.
그래야 할 것 같네요.
아이고.
아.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깜짝.
아니, 자리야가 자꾸 뒤돌아. <laughs> 뒤, 맥크리 마냥.
다리야 진짜 혼모나.
그래서 막 앞, 앞뒤로 막.
방금 한조 먹은.
아,
가지고.
왜 이렇게 무리?
너무 먹기 싫어가지고.
자리야 막 돌진하는 거 봐. 너무 무서워. 안 돼, 안 돼.
그니까 혼모노야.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나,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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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까비.
저, 저, 저요. 아, 나 궁 있는데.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거점 트레가 비비고 있긴 한데.
비비나? 어차피 오 분이야. 이거 자, 뭐냐, 초월 빠짐?
아, 미쳤다.
누구든 한 명은
이거 같이 호그할 사람이 없는데.
어, 미안. 나 자꾸 보는 같아.
들어가, 들어가.
이거 아무나.
야, heal ban, heal ban.
힐 밴 개 많아. 힐 밴 개 많다. Wow! Heal ban 개 나이스.
야, 이거, 이거 리퍼가 나.
야, 이거 잠깐, 이거 내가, 내가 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다리야
야, 아, 아, 나이스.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
어, 잘해.
트레가 죽은 거야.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다리야 개.
아, 힐 밴 진짜 개 나이스다.
허허허. 아, 못 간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아. 바보.
방벽 좀 채울게.
저는 에너지 관리 중.
이 층 한조.
확인, 확인.
저기도 자리야 또.
라인 일 배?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방벽도 없다. 라인 방벽 없다.
자리야 또 개. Nice, nice.
진짜 다 눕혔거든?
Nice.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이거, 이거 빠지자, 빠지자.
궁 한 개로 막는 것 같습니다. 우리 궁이 이제 다 차는.
궁 많거든요, 이제. 라인 빼고 다 있어.
근데 진짜 천천히 한 개씩 써, 한 개씩. 천천히. 다 쓰면 안 돼요?
네네.
수비.
한 번에 알아.
하나만 더.
어! 당신.
아니, 야타가 막, 야타 표표벽이 너무 아프고.
모아쏘기. 아.
아, 이제 화강, 화강 피하기는 마스터야.
얘네 힐러 없어요.
오, 나이스. 이 층에 리퍼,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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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 라인 궁, 라인 궁 있을 거거든요.
아이고.
있는 걸 알자마자 죽어버려.
네네. 저 궁 있어요.
자리야. 확인, 확인.
그 립,
저 뒤도는.
자리야.
아이고, 안 돼, 안 돼. 나 궁
나이스.
알았어, 나는.
있는데.
아,
저 궁 있거든요. 조금만 버텨주세요.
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이거 나 초월도 빼고 막아.
할만해.
그냥 초월 빼고 막았다. 이 게이드.
나이스, 나이스.
자탄 안 써도.
아, 예, 자탄 안 썼어요.
여기 리퍼 있는데? 안 봤어요?
아직 싸울 수
이거 자탄 트랙 궁 하면 딱 좋을 듯.
어, 리퍼 어디? 었어요?
아니면 혼자도 괜찮고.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아, 이거 heal ban, heal ban. 당신 힐 밴.
오른쪽에 한조 쏘는 소리 났는데. 디바 나왔어요.
예, 정면.
네네. 탱 다 뺐네.
그리고 쟤네 삼 딜?
나 원탱. 어, 한조 보려고.
이거 무시한 거 아니에요? 이거 라인을 뺐단 말이야? <laughs> 아, 오케이.
너 한조 보려고.
와, 이거 자존심.
아이고. 어?
야,
뭐가, 여, 진짜.
오, 나이스. 리퍼 뒤, 리퍼
리퍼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들어왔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야.
야, 먼저 쓸게요.
네네네네. 또 써야 돼.
그거 거점, 알스. 거점으로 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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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안 돼, 먹힌다, 먹혀. 안 돼, 나 궁 한 번도 못 쓰고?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나이스, 아. 거점 좀만 잡아줘.
네네. 방벽 줄게, 방벽 줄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당신, 당신.
안 돼, 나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진짜 당신, 당신.
어, 야, 나 안 죽네?
응, 안 죽어.
아,
이거, 나 여기
저 궁 아직 있거든요?
아, 결국 벽 막았다.
하나 살아.
와, 저 몇 번이야?
안 와닿다, 안 와.
진짜 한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남기고.
트레를 훨씬 잘하네. 아이고.
그러게요.
아니, 원래 잘한다고 칭찬하자마자 죽는 건 마법.
그래, 그래도 트레,
얘네 한조 빠져 다.
아, 여기.
내가 할 수 있는 게 한 대 때리고 튀는 거야.
아, 개다고 맞는데.
오른쪽 계단 쪽에서 뭐 뛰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 있어, 맥크리.
겐지, 겐지 왼쪽.
뭐야? 아, 저 새끼 왜 떠나?
어? 왜 떠나?
뭐야.
야, 뭐야. 야야.
이걸 지금 나간다고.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총알.
아, 나 궁 쓸라 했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트레야 잘했잖아.
야, 싹 따야 돼, 싹 따야 돼.
제발, 저 궁 써야 하거든요, 이제.
이거 궁 잘 깔, 이거 지뢰 잘 깔려.
안 돼, 나 뽕 있는데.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마자 뽕 드릴게요. 제발. 제발, 좀만, 좀만. 야, 진짜 잘 묶었다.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근데 아무도 없어!
여기, 여기.
아무도 없어!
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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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되지 않나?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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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트레 궁 있었는데, 우리 트레.
그래, 존나. 나이스.
안 돼.
어, nice. Heal ban nice.
나이스.
어, 다시 들어왔다. 오, 탱키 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역시 당신!
아, 다시 잠깐만, 다시 잠깐만. 존나 안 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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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뻐.
야, 개피, 개피, 개피. 존나 올려, 존나 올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존나 나이스.
어, 진짜.
생겼나.
스퐁
와.
아, 진짜 다행이다.
어, 나, 내 파티다.
아,
와, 나이스.
아, 이때 힐 밴.
와, 힐 밴 지린다, 이거.
왜냐면 이거 저밖에 없어가지고, 궁 써도.
지렸다리.
이거 개잘 받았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시원하다.
아, 진짜 존나 나이스.
맞아. 아, <laughs> 나가자, 나가자.
나갑시다.